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카시오mz-x500 여기에 이제 중고가 입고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카시오의 이제 고가 모델로 나온 카시오 중에서 이제 고가 모델로 나온 악기고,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슬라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드라바 올갱 같은 거 사용하실 때 직관적으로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코르그 제품으로 바꿔가신 제품이고, 실사용은 정말 얼마 안 하신 겁니다. 구입 날짜를 이제 영수증 보니까 정말 얼마 안 되셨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야마하에서 보시다시피 1번부터 8번까지 registration에 이제 프리즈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이 악기의 특징은 터치 방식이라는 거. 야마하는 이제 터치 방식은 아닌데 요거 같은 경우는 터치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런 패드 같은 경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다 이제 연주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제가 일단은 여기 지금 1번, 2번, 3번, 4번 요 안에다가 이제 8개 저장을 해놨고, 그 외 것은 리듬 눌러서 찾아주시면 되고, 원하시는 거 이렇게 유저에 들어가서 한국형 리듬 찾으셔도 되고, 톤은 톤대로 찾으셔도 되고, 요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예, 뭐 안 그러시면 이렇게 디스코 해놓고 이런 거 하나 눌러놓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맞춰서 연주하시면 되는 거죠. 자, 프리즈 기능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원하시는 패드 같은 거 넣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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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보다 이제 재밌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요 악기 상태 정말 좋고 이제 박스 그대로 있으니까 택배 거래, 뭐 직거래 다 가능하시고요. 오셔서 상태 보시고 정말 깨끗하니까 한번 시연해 보시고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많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